우리 이십팔 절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같이 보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삼십 절 말씀 중심에서 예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 그 하나님의 어떻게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하고 계시는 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미리 정하신 이 삼십 절에 앞에 보면 미리 정하신 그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미리 정했단 말은 미리 예자에다가 정할 정해서 예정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원어상에 보니까 이것을 미리 결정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의미도 포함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그들에게, 그러니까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미리 결정하셨다. 뭘 하시기 위해서? 그 미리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미리 결정하셨다. 그러면 예정이라는 단어하고 어, 어, 작정이라는 신학적인 용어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예정이라 함은 성도들에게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아지는 상태를 계획해 놓고서 미리 결정해 놓은 것을 예정이라 하시고, 그리고 세상의 우주 만물의 전체적인 흐름을 결정하신 것이, 미리 결정하신 것이 작정이라는 표현으로 정리해서 신학적으로 이렇게 불려주기도 합니다. 혹은 다른 분은 달리 생각하시는 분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미리 정하신 그 미리 그리고 정하신 그들고 미리 아신 자들, 우리를 생명적으로 낳으시고 신의 세계에서 생명적인 아들로 낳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육적인 아들로 낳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들의 형상, 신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나를 결정하셨다. 그런데 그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부르시는데요, 우리가 자녀를 부를 때에 어쩔 때는 말로도 부르지만 어, 어쩔 때는 행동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하나님도 똑같으시더라고요. 하나님은요, 이 만물을 들어서, 어, 만물을 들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고 기르시고 계신 그 하나님이시더라 이 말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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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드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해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길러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기르고 계세요. 전에도 한번 살펴봤습니다만은 이십팔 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들에게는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그 뜻대로 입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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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은 자들은 그 뜻은 뭐냐? 아들의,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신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모든 것 그랬어요. 오늘 주보에 다시 한번 올렸습니다만 한번 볼까요? 모든 것.
이 번인데요. 동그라미 이 번에 보면 전체 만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만유라는 단어가 사전적으로 보니까 우주에 존재하는 온갖 것, 그리고 또 한마디로 딱 말하니까 만물을 그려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주의 우주를 통틀어서 그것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을 길러가고 계신 그 하나님. 모든 것이, 모든 것, 만유, 만물, 우주의 모든 존재를 총동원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길러가고 계시다. 나를 길러가고 계시는데 어떻게 길러가고 계시더라? 아, 그 아들의 형상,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나를 미리 결정하셨더라. 이렇게 말씀. 우리는요, 앞으로 육신을 입고 있으면서 중생된 영 속에서 우리 안에 중생된 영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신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육체 안에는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닮지 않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이용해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용하시는데 내게 일어나는 모든 것, 내게 있는 모든 것을 활용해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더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주시더라. 우리가 세상을 볼 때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볼 때 내가 어떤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많이 이렇게 내 속에서 어떤 것이 먼저 올라오느냐예요. 새 사람의 눈이 올라오는지 옛 사람의 눈이 먼저 올라오는지 우리는 감지해야 됩니다. 육의 생각이 먼저 올라오는지 영의 생각이 올라오는지. 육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 않는다고 팔 장 서두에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런 나를 알고 계세요. 그런 나를 세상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또 완전하게 살려주신 중생된 새 사람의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의 본질과 본성적으로 나온 생명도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것을 결정해서 걸어갈 수 있는 참다운 것을, 참의를, 하늘의 의를, 하늘의 지식을, 하늘의 지혜를 신의 세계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능력을 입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세상에 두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만물을 총동원해서 나를 길러갖고 계신 그 하나님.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보면은 내게 마음에 안 드는 것, 내 육이 마음에 안 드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환경도 그렇고 조건도 그렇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그것을 따라갈 건지 내가 새 사람의 그것을 쫓을 것인지는 우리에게 두었습니다. 실제로 그 영광을 입어가게 우리를 세상에 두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리 결정하신 거예요. 미리 정한, 정한 그들을 부르셔요. 그런데 환경적으로, 사건적으로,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그 내 마음밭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뒤적여서 어, 요동치는 그 내 마음 속에서 나를 보게 하세요. 근데 그들을 부르시는데요, 하나님은요, 나의 타락한 곳, 고통받고 있는 곳, 악한 자리에 앉아 있는 곳, 나의 나쁜 곳, 해로운 곳, 소란스러운 곳, 사건, 정욕에 끌려가고 있는 나의 육의 모습 속에서 나를 부르십니다. 이것은 생활 속에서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헤쳐나갈 힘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부르셔서 실제로 우리를 죽었던 영이 죽었던 육과 있는 사망세계에 있는 나를 사망에서 생명세계로 옮겨주십니다. 하나님의 미움의 대상이었던 내 중생된 영, 중생되지 못하고 있던 그 영을 중생시켜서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집어넣어놨어요. 이것이 은혜로 나를 부르셔서 실제로 그 생활 삶의 터전 속에서 내가 그것을 모든 것을 이용해서 하나님이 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 모든 것을 동원하고 계신 그 하나님. 하나님, 이 일을 맡기심이 내게 무엇인지요? 이곳에서 내게 깨우침을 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요? 이곳에서 내가 실제로 믿음으로 살아갈 그것이 무엇인지요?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을, 주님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의 정하신 그 뜻을 찾아서 걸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일을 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대부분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보면은 한 번도 보지 못하는 사건이 만나기도 해요. 이 원인이 뭘까? 그것이, 이것을 정확하게 이치적으로 원리적으로 찾아서 이것을 제자리로 돌릴 수 있을까? 그럴 때가 있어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는 부분을 만날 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계속 질문하면서 살게 하세요. 순간순간마다. 그래서 우리를 실제로 우리를 하나님이 정하신 그대로 나를 은혜로, 은혜 믿음으로 이미 살려주시고 우리의 육의 모습은 그대로 두셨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나를 부르시고 계시고 부르신 그들을 뭐 하려고 부르느냐? 의롭다 하게 하시고 신의 의를 내게 입혀주려고요. 기본적으로 신의, 하나님의 공의의 법적인 면에서는 하나님의 의가 내게 입혀졌어요. 그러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실제 행위 믿음으로 살아지면서 실제 진리대로 만들어지는 그 삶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부르고 계십니다. 뭐 하려고요? 부르시지만 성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 배후에서 감화 감동해 주시고요. 진리를 깨우쳐 주세요. 그러시면서 하나님의 옳은 것을 선택해서 갈 수 있는 믿음까지도 주십니다. 그것이 이끌어져서요. 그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갔을 때의 그 기쁨, 그 행복함, 하나님과 하나 돼서 그 즐거움을 누리고 있는 나의 모습 얼마나 행복해요. 때로는 육체의 소욕에 끌려서 앉아있는 나의 모습도 봅니다. 주님, 나 좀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 이 부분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를 또한 생활 속에서 실제 삶 속에서의 그 의의 길을 가게 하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어요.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공의의 법적인 면에서 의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의롭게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은혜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고, 행위 믿음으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께서 은혜 믿음으로 의인을 만들어 주셨어요. 영을 중생시켜 주셨어요. 거듭나게 해주셨어요. 그러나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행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셔서 내게 그 하나님의 의를 선택해서 갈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우리 사건적으로 환경적으로 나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뭐 하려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왜? 신의 아들이기 때문에. 신의 아들로 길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부르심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매일같이 내게 필요한 환경 속에서 살고 있지요. 그 의롭다함. 그런데 영이 기본적으로 의롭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 믿음으로 되어졌지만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사건마다 시간마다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할 건지는 우리에게 맡겨놨습니다. 그 선택을 통해서 그 가치를 알게 하시고 그 존귀함을 알게 해서 그 세계에서, 신의 세계에서, 하나님의 세계에서 나와 같이 누리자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요 살 도성은 이곳이 아닙니다. 영의 세계도 아닙니다. 우리는 살 곳은 신의 세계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통해서 물질 세계를 떠납니다. 물질 세계를 떠나는 게 아니라 육체를 벗습니다. 부활을 통해서 영체도 벗게 되지요. 우리는 부활체로서의 신의 세계에서 살 존재들입니다. 그곳에서 살 실제적인 영광을 입혀가고 있는 과정의, 과정을 언제 했느냐? 미리 결정하셔서 하나님께서 매일매일같이 나를 그 길을 걸어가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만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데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예요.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실제로 그 영화를 누리면서 살 존재들.
그 가치를 걸어간 사람만이 그 가치를 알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 그, 어, 그 구속의 그 자기 몸을 들여서 살았던 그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를 세상에 둔 이유는 실제로요, 매 순간순간마다 믿음으로 살아 아들의 형상을 본받아서 실제적으로 신의 의를 입어져서, 그리고 우리가 부활 후에 그 영화를 누리면서 살 존재로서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금 길러가고 계신 거예요. 그걸 하시기 위해서 미리 정하셨고, 그리고 미리 아는 자들이 길러가고 계신 그 하나님. 어, 주님은 칠 년 대환란 중간에 공중재림이 있습니다. 공중재림이 있는가 해서 혼인잔치도 그때 있죠. 어, 그때 당시에 에, 먼저 순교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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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생자들이 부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공중에 끌어올려져서, 그리고 에, 그 살아있는 자들 중에서도 어, 이렇게 에, 그 순생자들을 하나님이 변화시켜서 어, 공중 혼인잔치에 데리고 가지요. 그곳에 참여할 사람들은 순생자들하고 순교자들입니다. 실제는. 그리고 그것은 첫째 부활에 속하는 거고, 그 다음에 칠 년 대환란이 끝나면은 지상재림이 있지요. 지상재림이 있으면은 그때는 그 마귀를 가둡니다. 사탄을 가둬요. 어, 가두고 어, 그때 당시에 에, 뭐 삼 년 반 동안에 에, 그, 예, 그때 당시에 믿음을 지키는 자하고 어, 배반하는 자들이 나타나는데요. 어, 그 나타난 사람 중에서 어, 어, 슬피 울면서 회개하는 자들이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어, 제가 이해하는 건 그렇습니다. 종자백성으로 남게 되고, 종자백성으로 남아서 번식민족으로 남습니다. 그리고 이를 가는 사람들은 그때 죽임을 당하죠. 그런데 육체가 죽임을 당하는 거지요.
그 후에 천년이 지난 다음에, 딱 천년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 천년이 지난 다음에 마귀를 풀어놓죠. 마귀 풀어놓으면은 그때 당시에 번식민족이 천년왕국 때에 그, 그 자녀들이 싸울 수 있는 그 생활 속에서 행위 믿음으로 이렇게 하늘의 영광을 입어갈 수 있는 기회가 그때입니다. 그리고 그때를 표현하기를 곡과 마곡 전쟁이라고 표현되기도 하고 아마겟돈 전쟁이라 하기도 해요. 그것이 끝나면은 에, 에, 백보좌 심판이 있죠. 백보좌 심판이 이제 때에 이제 둘째 부활, 에, 부활 때는 생명 부활과 사망 부활로 나눠져서 우리가 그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쳐지게 됩니다. 바쳐지면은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 나라입니다. 아버지와 아들들이 사는 그 세계. 그 세계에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 그곳이 우리가 마지막 완성될 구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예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요. 나를 의롭게 하셨고요. 기본적으로 은혜도 해주고 그리고 또 삶 속에서 우리가 의를, 의의 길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뭐 하려고요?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려고. 신의 모습을 닮게 하려고. 그래서 그 영광을 입고 그 세계에 가서 뭐 하려고요? 영화를 누리고 살 곳이 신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또 한 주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미리 결정하셔서 우리가 때가 찰 때에 우리를 부르시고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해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서, 그리고 또한 의롭게 하시고 의로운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그 준비를 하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그 하늘 세계를 보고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